한라캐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지금 차트를 좀 보고 계시고요. 네, 한라캐스트 뭐 지금 보시면은 지난 8월, 9월, 특히 뭐 9월, 10월, 네, 뭐 최근에 상당히 좀 좋은 흐름 계속 이어가고 있죠. 자, 그럼 네, 핫종목 진단 첫 번째 종목 한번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라캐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최근 뭐 9월, 10월 상당히 지금 견조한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네, 10월 들어서도 뭐 장대 양봉도 나오면서 상당히 좀 좋은 흐름 이어갑니다. 자, 목표 주가는 아직 좀 추정치가 나오지 않았고요. 일단 뭐 실적을 좀 가늠하기가 좀 어려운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은 뭐 증권사에서 네, 목표 주가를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뭐 실적 발표 이후 숫자로 어느 정도 실적을 좀 확인하고 목표 주가 제시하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네, 그 점 참조하시고요. 자, 그럼 뭐 최근에 상당히 흐름이 괜찮은 종목인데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 지난 뭐 9월, 10월, 뭐 이 종목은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종목인데 일단 뭐 10월 15일에 보니까 뭐 휴머노이드 분야 핵심 고객사 확보라고 돼 있죠. 그래서 네, 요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라캐스트가 조금 이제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한라캐스트는 어떤 회사냐면은 알루미늄이나 이제 마그네슘 기반의 이 다이캐스팅. 다이캐스팅 뭐냐면은 고압으로 금속을 이제 주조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 뭐 전장 부품이나 그리고 이제 가벼운 경량화 부품, 그리고 로봇 부품 등을 생산하는 업체인데요. 이 전장 사업 쪽에 비중이 높고요. 그리고 뭐 디스플레이나 자율주행, 배터리 등의 부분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줄 요약 부분을 보면은 글로벌 AI 자동차사와의 휴머노이드 진입으로 2025년 4분기부터 성장 궤도 진입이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래서 네, 이제 휴머노이드 쪽에 부품을 공급하면서 올 4분기부터는 상당히 좀 기대감이 크다. 그렇죠. 이제 성장 궤도에 진입하니까 그런 점을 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조 원대의 수주잔고와 핵심 고객사 점유율로 가시성이 높지만 스케줄 연기와 원가 변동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뭐 수주잔고, 그리고 고객사 내에서의 뭐 점유율 상당히 좀 기대감이 크다. 근데 뭐 스케줄이 좀 변하거나 뭐 원가가 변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 요인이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투자 포인트 살펴볼게요. 앞서서 두 줄역에서 봤지만 글로벌 AI 자동차사와의 파트너십으로 휴머노이드 부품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래서 뭐 제목처럼 휴머노이드 분야의 핵심 고객사를 확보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의미가 있고 올 4분기부터 이제 양산 개시가 예상됩니다. 자, 그리고 2027년 연간 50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만큼 이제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회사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압 금속 주조 다이캐스팅 기술을 가지고 있고 가벼운 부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그네슘, 알루미늄, 고진공, 박규, 다이캐스팅 기술 경쟁력을 보유했다. 그래서 상당히 높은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량, 가벼운 고강도 부품 쪽에 수요 수혜가 가능하다. 그래서 요즘 뭐 가벼운 부품을 상당히 많이 좀 선호하죠. 그래서 뭐 자동차나 뭐 로봇, 그렇죠. 뭐 그쪽에 특히 이제 가벼운 부품을 상당히 많이 좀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히 여기 보니까 뭐 핵심 고객사의 점유율, LG전자 내에서 80%, 현대모비스 내에서는 26%, 삼성전기에서는 99%, 상당히 높죠. 안정적인 거래 기반을 확보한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난해 연간 실적은 영업이익 123억 원이었는데, 그래서 지금 보니까 2025년 보니까 뭐 NH투자증권에서 영업이익 141억 원 정도 좀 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뭐 스케줄 지연에 대한 이런 리스크는 앞에서 한번 봤었고, 자, 그럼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리포트 원문 살펴볼게요. 다이캐스팅 전문 기업이고 휴머노이드 분야로 사업을 확장했고, 원래 2월에 1차 벤더로 공식 등록이 되었다. 특히 올 4분기부터 상당히 지금 기대감이 크다는 이야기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실적 추이 및 전망. 그래서 2022년부터 올해까지 꾸준하게 계속 매출도 증가하고 이익도 증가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 한라캐스트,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한 회사죠. 하지만 이 리포트 원문을 통해 상당히 좀 상세하게 우리가 이 회사가 어떤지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상당히 좀 자세하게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을 통해서 이 리포트 원문까지 살펴볼 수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라캐스트 살펴봤습니다.